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HJ중공업이죠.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예요, 여러분들? 주가의 흐름 자체가 현대중공업 굉장히 1단계 상승, 2단계 상승까지 한 이후에 대주주 매도 이슈가 나오면서 오늘 조금 시간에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모든 주식을 볼 때 이렇게 월봉을 먼저 보시면 되는데, 그쵸? 자, 여러분들 이렇게 월봉을 보니 와, 그쵸? 시작한 것도 아니야, 그쵸? 시작을 한 것도 아니야, 그쵸? 그러면 최근의 흐름은 이만큼이 돼요, 그쵸? 그러면 저는 그래요. 항상 1차적으로 목표라는 데는 여기란 말이죠, 그쵸? 우리가. 그러면 우리가 이 기준이 되는 봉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요. 이렇게 기준이 되는 봉을 하나 만들고, 이럴 땐 항상 고점, 저점, 절반, 그쵸? 여기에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그어놓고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목표로 하는 데가 여기란 말이죠, 그쵸? 우리가 만약에 세계 여행 계획을 세웠다 생각해봐요. 세계 여행을 계획을 세웠어. 그러면 우리가 바로 그 다음날 땅 하고 출발해? 절대 안 그러죠. 뭘 해야 돼? 계획을 세워야겠지. 그쵸? 자금도 준비해야 되고, 주식도 마찬가지야. 주식도 이렇게 오래 올라가기 위해 어떤 구간이 필요해? 횡보의 구간이 필요한 거죠. 횡보의 구간이 필요한데 드디어 이제 단기적인 횡보가 탈출했고 1차적인 저항권 17,000 부근에 17,000 원 부근에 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여기를 중요한 자리를 잡고 우리가 저점부터 올라오는 자리는 여기란 말이죠. 그쵸? 이렇게 하나의 봉으로 잡고 여기에 절반, 그쵸? 고점 절반을 보면 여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11,000원과 17,000원을 주봉이거든요. 11,000원과, 자, 11,000원과, 그쵸? 이렇게 17,000원을 이렇게 주봉에 그어놓읍시다. 이렇게 그어놓고, 여러분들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여러분들 주봉에서 60일선은 뭘까요? 자, 주봉에서 60일 이평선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저는 분기 실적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럴까? 한 달이 영업일수로 대략 20일이죠. 그렇죠? 3개월이면 며칠이요? 60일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우리가 분기 실적을 3개월에 발표하기 때문에 보통 60일선은 분기 실적선이라고 하는데, 이런 우량주 같은 경우는 60일선을 돌파하잖아. 이 구간이 이미 실적이 좋아진다고 봐요. 실제로 조선업이 좋아졌잖아. 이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 항상 다른 우량주 매매하실 때도 참고하시면 되고, 자, 주봉에서는 이게 하나의 봉이야. 그렇죠? 이게 하나의 봉이기 때문에 고점 절반, 여기가 절반, 여기 절반. 1차적으로는 한 13,500원 정도가 중요하네요. 13,500원, 12,000원 일봉이고요. 자, 13,500원. 그쵸? 12,000원을 일봉에 그어놓고, 우리가 일봉에서 분석을 드리기 전에 우리 지금 소통방이 지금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소통방은 어딨냐면 이렇게 있는데 상담 그 설명란에 남겨 놓을 테니까 입장만 하시면 돼요. 입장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 들어와서 보시면 되고요. 예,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여기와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러면 자, 이제 뭐 시간외에서 대략 뭐 한 14,500원에 끝나자 쳐. 14,500원. 그러면 우리가 월요일날 시작하겠지. 월요일날 시작을 할 때 가장 안 좋은 패턴은 뭘까? 단기적으로 이 13,500원을 이탈하면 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탈하거나 뭐 개파라고 그래서 이탈하죠. 종가 자체가 이렇게 안 쳐서야 돼. 이탈하더라도 다시 이렇게 안착을 해줘야 돼요. 만약에 얘가 이제 시가 위에서 끝나잖아요. 얘는 충분히 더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월요일날 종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너무 제가 볼 땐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조정은 또 다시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주식은 100%는 없으니까, 그렇죠? 여기에 지지 여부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